안녕하십니까. 로지스티비 안형렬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지입 차량은 인천에서 수도권 구간을 배송하는 일 점 이 톤 카고 차량으로 하는 일은 대형마트에 납품하는 배송 업무입니다. 거주지가 인천이신 분이거나 경기도는 김포, 고양, 부천, 시흥 쪽이신 분 또는 서울 강서 지역 분이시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. 월 급여는 삼백삼십만 원이고 별도로 십오만 원 정도의 식사가 제공됩니다. 유류비와 도로 통행료를 백 퍼센트 지원하는 완제 조건으로 별도로 부가세 삼십삼만 원도 지원하게 됩니다. 급여일은 매달 십 일이며 별도로 매월 발생하는 주유비 중 정부에서 보조하는 유가보조금은 최대 삼십사만 원까지입니다. 근무시간은 오전 여덟 시까지 인천센터로 출근하여 오후 십칠 시까지 배송 업무를 하고 현지에서 퇴근하는 조건입니다. 물론 일이 숙달되면 이보다 더 빨리 퇴근할 수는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상차 및 하차는 지게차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. 단 하차 시 지게차가 없는 경우에는 수작업으로도 하게 될 수 있습니다. 근무일은 격주 오 일 근무이며 국경일 및 명절은 쉽니다. 투입되는 차량은 증차분이므로 차량 연식이 조정이 가능하며 당사에서 직접 투입하는 당사 차량으로 본사에서 직접 사후 관리를 합니다. 상세한 차량 인수 조건 및 금액은 본사로 문의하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립니다. 주원통운 주식회사는 총 칠백오십 대 지입 차량을 관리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지입화물 운송 전문회사로서 원청, 즉 화주사와 직접 계약하여 관리하는 원청업체가 삼백여 곳에 이릅니다. 당사에 방문하여 상담 시에는 운송계약서 및 원청회사, 화주, 그리고 계약할 차량 및 지입일에 관련한 상세 내용 등을 상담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상담을 통하여 안정적인 직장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